자, 그러면 여러분, 이 점선의 영성 유익 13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점선의 영성으로 우리 삶에 맺혀지는 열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런 열매들이 구체적으로 정말 점선의 영성 훈련을 통해서 맺혀지는 거 아십니까? 첫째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의 열매들이 맺힙니다. 두 번째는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열매가 응답으로 맺혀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요. 세 번째는요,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이 감사가 또 다른 감사의 열매를 낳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요. 네 번째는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의 열매들, 그리고 말씀을 실천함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처럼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던 이 말씀의 열매들이 삶의 자리에서 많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섯 번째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의 또 다른 닮아감의 열매들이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어져서 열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삶의 예배자로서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짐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열매 맺는 삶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점선의 영성 훈련은 우리 삶의 전체 기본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회복하는 귀한 영성 운동입니다. 저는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 훈련을 여러분들이 함께 삶의 자리에서 시작함을 인해서 구체적으로 정말 삶의 자리에서 주는 많은 영적인 유익과 열매들을 풍성히 맺어가는 이 훈련에 동참하는 모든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